그리고 어간장을
행운을 빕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롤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가자. 시키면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서는 안 됩니다.
보급고가 막혔습니다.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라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료.
계속하세요. 갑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예, 예. 에이, 깜짝이야. 예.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누구니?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후방 지원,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예, 대장님. 예. 가자. 아이씨고. 시키면 해야죠. 라자.
나는 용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자, 다들 들었지?
연구 완료.
계속하세요. 네네. 에이, 깜짝이야. 예. 네. 알겠습니다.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이 테란 우리의 적수가 되지 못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연구.
건설로봇 준비 완료.
터빈 출력 최대로. 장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잘 좀 보고 지읍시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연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부속 건물 완료.
자, 다들 들으세요.
의사가 왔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안 좋은 일. 에이, 깜짝이야.
밥 좀 먹고 일합시다.
완료.
연구 완료.
그렇게 하죠. 무슨 일이죠?
업그레이드 완료.
시키면 해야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예, 예, 대장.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대출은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예. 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대양용기병 가동 완료.
출동 준비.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어딜 가시려고?
너무 미치는 마세요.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부속 건물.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료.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화자 반드시 처리한다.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써볼까?
의사가 왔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명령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방어를 준비하라. 적들이 진격한다.
의사가 왔습니다.
준비 완료. 출동 준비. 갑니다. 간다고요. 죽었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잘 됐군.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좋았어. 바로 이거야.
뭔 일 있어요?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정화자, 어떤 적도 쓰러뜨릴 수 있다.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출동 준비.
보급고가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무슨 일이죠? 라자. 계속하세요.
언제까지 보급고 막힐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예, 네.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언제까지 보급고 막힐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맡겨만 주시지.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의사가 왔습니다.
불 켜드릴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의 적은 불타리라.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자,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 출동 준비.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떤 목표도 우릴 벗어날 수 없다.
씨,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강철
자, 다들 들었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굉장하군. 이번 출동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에너지 up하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설마 거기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자, 이번엔 확실하겠지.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예상대로군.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출동.
뭐라고요? 잘 못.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자, 빨리 빨리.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준비 끝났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연료 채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업그레이드 완료.
차원로 2개가 가동됐습니다. 목표는 양쪽으로 향하는 왕복선 편대가 탈출하지 못하게 막는 것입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당연한 결과다. 볼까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갑니다. 간다고요.
하늘은 나의 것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갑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자, 빨리 빨리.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잘했어. 목표를 잘 지켰다.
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최전방 배치 중.
예, 예. 예. 야, 야근이다. 갑니다. 뭔 일 있어요? 아이씨고.
동맹이 공격받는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어. 어서 적을 처치하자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여기까지였던 것 같군.
자,
의사가 왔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의사가 왔습니다.
내가 선두에 서겠다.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다음은 누구니?
부속 건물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계속하세요. 갑니다. 간다고요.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기다리고 있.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부속 건물.
의사가 왔습니다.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불 켜드릴까요?
물론이지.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의사가 왔습니다.
오늘 딱 걸렸어.
불 켜드릴까요?
안 좋은 일인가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올 것이 왔군. 눈 깜짝할 사이에 처리하자고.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눈꽃만큼의 명예도 없는 상대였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출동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명령을 내리. 다음은 누구니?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아주 훌륭했어.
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 명령을 내리자. 빨리 빨리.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하늘에서 불을 감독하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자, 이번엔 확실하게.
업그레이드 완료.
아하하, 최고의 시간이었어.
취재!